하나하나를 얼마나 자세하게 누가가 기록을 하고 있지요. 이렇게 사도행전은 사도들이 행한 일을 28장까지 이렇게 적어나가면서 28장에서 이제 끝이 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이 설교 제목이 뭔지를 보신 분들은 기억하세요? 오늘의 설교 제목은 사도행전 29장입니다. 근데 암만 찾아도 이미 이제 사도행전을 여러 번 읽으셨던 분들은 28장에서 끝나는데 29장이 어디 있지? 이렇게 생각하셨을 분도 계실 거고, 성경을 안 읽으셨던 분들은 아, 29장이 있나 보다 그런 것도 찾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도행전은 28장에서 끝나는데 오늘의 제목은 사도행전 29장입니다. 이 29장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고자 하는 시간입니다. 9장 32절에서 11장 30절에 보면은 바울이 이제 첫 이방인의 선교를 시작하면서 안디옥과 구브로와 갈라디아와 소아시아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27장 1절에 다시 로마를 향해 이번에는 죄인의 몸으로 선교 여정을 떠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28장 30절에서 이 31절에 의하면 그렇게 긴 선교의 여정을 죄인의 몸으로 떠났던 바울이 드디어 그가 오랫동안 기도하고 소망했던 로마에 도착을 합니다. 근데 그 로마에서도 법정에 나가서 변론을 하고 하는 이런 상황들이 여러분들은 쫙 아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로마에서 감옥에 갇히는 몸이 아니고 자유롭게 자기가 새 집을 얻어서 죄인이지만 새 집을 얻어서 그 새 집에서 자유롭게 선교를 전도를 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게 됩니다. 가는 선교사 있으면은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은 또 보내는 선교사니까 보내는 선교사로서의 여러분의 행전도 쓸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해외 선교, 국내 선교, 그리고 선교단체 지금 20여 곳을 후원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 선교 사역의 사도 행전을 여러분들이 쓰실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삶을 이어갔던 그 예수님의 그 제자들이었던 사도들을 본받아가지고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자손, 자식들이 아니면 자손들이, 후배들이 읽을 수 있도록 우리 교회 행전 아니면 경주교회 행전, 그리고 나 개인의 행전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도행전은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김경자 선교사님 이제 내일 아프리카로 출발하는데 성령이 인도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어서 넉넉히 승리하는 아버지 선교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프리카 땅 하나님 우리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그 지역에 아버지 그 영혼들을 위해서, 영혼구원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어린아이들과 또 아버지 하나님 이제 하나님의 이제 부녀들 사역을 위해서 애쓰고 힘쓸 때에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어서 넉넉히 승리하는 아버지 선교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인간의 힘과 방법으로 할 수 없사오니 성령이 인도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역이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열매와 결실을 거둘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기를 하나님 간절히 빌고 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김경자 선교사님 건강 축복하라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시고 사역 감당하는 일 안에 물질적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힘주시어서 넉넉히 사역을 감당하고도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오니 오 주님 붙들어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 주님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김경자 선교사님을 우리 교회 출신 선교사로 하나님 세워주시어서 그동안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훈련시키시고 연단시키시어 이제 하나님 아프리카로 보내시어서 한 영혼을 붙들고 기도하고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 앞으로 온전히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마지막 때의 영혼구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세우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께서 우리 선교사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시어서 하나님 사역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주님만을 붙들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성령이 인도하심으로 승리하는 사역이 되어서 그 아프리카 오지에 피 한 방울 섞이지 않고 우리와 전혀 관계없는 땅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갖고 하나님의 다 사명을 그곳에서 완수할 때에 아버지 승리케 하여 주시고 하늘나라가 그곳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어린아이들과 또 하나님의 여인들 사역을 하고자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린아이들이 배우지 못해서 아버지 하나님을 죽어가는, 또 하나님의 어린 부녀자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잊지 못해서 또 어떻게 살지 못해서 살아야 될지 알지 못해서 방황할 때에 저들에게 예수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인생의 비전이 세워지게 하시고 꿈이 세워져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역사가 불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오 주님, 김경자 선교사님을 통해서 르완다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확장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가 작은 정성이지만은 헌금을 모았습니다. 아버지, 이 물질이 작은 것이지만은 선교사에게 귀한 축복의 씨앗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많은 열매를 거두는 하나님의 겨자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오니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축복 내주하심이 내일이면 저 오지의 땅 아프리카 르완다로 출발하는 우리 김경자 선교사님의 그 발걸음과 또 그 사역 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이 한 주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